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재미있는 그림 하나를 봤는데요. 하이퍼가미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설명을 따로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남자는 자기랑 비슷하거나 자기보다 한 단계 낮은 여자들을 원한다. 그런데 여자들은 자기의 수준과 처지에 상관없이 무조건 상위권에 있는 남자들을 원한다. 그러다 보니까 남자 여자가 매칭이 되기가 힘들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일단 여자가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이유, 자기 객관화를 하기 어려운 이유. 이 그림을 보면 여자들이 사랑의 짝대기를 다 상위권 남자에게 보내고 있는데요. 중위권 여자라도 연애를 하다 보면, 살다 보면 상위권 남자들에게 대시를 받던가, 연애를 하던가, 썸을 타던가, 스킨십을 하던가, 이런 경험들이 은근히 생긴다는 거죠. 그런데 1등급 남자가 나에게 대시했다고 해서 내가 곧 1등급 여자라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해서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이 정도 남자를 만날 수 있을 만한 여자라는 인식이 은연중에 생기기가 쉽죠. 또 다른 이유는 동성은 끼리끼리 어울리잖아요. 그러니까 중위권 여자는 중위권 여자들과 어울립니다. 상위권 여자들과는 사실 친하게 지내거나 주변에 많이 있거나 이렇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상위권 남자가 결국 선택하는 상위권 여자들의 수준이나 어떤 그런 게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중위권 여자들이 자기 객관화를 정확히 하기가 좀 어렵죠. 상위권 여자들과 중위권 여자들을 한번 비교해 본다면요. 솔직히 상위권 여자들은 연애와 결혼, 상위권 남자와만 하고 싶고 중위권 남자와는 굳이 할 이유가 없죠. 자기의 남자 선택의 폭이 넓지가 않고 상위권 남자들은 반대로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잖아요. 그 차이를 알고 있다 보니까 상위권 여자가 상위권 남자에게 밀당을 시전하는 경우가 오히려 적고 기회가 왔을 때 직진해서 결혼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런데 중위권 여자는 어설프게 밀당을 시전하는 경우가 의외로 있더라고요. 사실 어느 정도 인기가 있는 중위권, 중상위권 여자분들의 연애 고민을 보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지난번에 영상에서 다루었던 그 뷰티 모델을 하는 여성과 변호사 로펌 대표 남자와 며칠 썸을 타다가 쫑난 그 사연을 봤을 때도 여자 입장에서는 그 남자가 나한테 홀딱 반했고 그래서 더 직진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연락도 안 하고 단절되었을까요? 이런 고민을 하는 사연이었는데 로펌 대표라는 상위권의 경제력까지 있는 남자가 봤을 때는 외모만 반반한 여자가 자기한테 밀당을 시전하니까 귀찮고 짜증나서 연락을 안 한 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닐 거거든요. 그 여자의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았던 거죠. 상위권에 있는 남자분일수록 여자의 수준을 분별하는 눈이 정확해요. 상위권부터 중위권까지 다양하게 만나봤기 때문에 여자를 봤을 때 그 여자의 수준을 정확하게 분별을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중위권 여자는 연애는 내가 좀 폭넓게 선택할 수 있지만 상위권 남자와 결혼하는 가능성은 굉장히 좁은 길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갈라집니다. 케이스 1. 자기 수준을 높다고 착각을 하고 괜찮은 남자에게 어설프게 밀당을 하다가 혼기를 놓친다. 케이스 2번. 동급의 남자와 결혼을 해서 하나씩 이뤄나간다. 케이스 3번. 동급의 남자와 결혼하기 싫다. 그래서 결혼을 포기한다. 마지막은요. 극히 일부는 임신 공격을 통해서 상위권 남자와 결혼에 성공합니다. 대부분은 중위권 여자인데 이 중위권 여자가 결혼을 잘 하려면 자기 위치 파악을 정확히 하고 만약에 나보다 괜찮은 남자가 있다 했을 때는 절대 밀당을 하지 말고 직진을 해서 성공 가능성을 높이고요. 그 남자를 잘 수용하고 정서적으로 감싸주면서 처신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머리 아프고 또 남자한테 잘해주는 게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느끼는 여자라면 간단합니다. 나와 동급의 남자를 만나서 열심히 하나하나 일구어 나가면서 5년, 10년을 살아가면 내가 혼자 그 나이가 됐을 때보다 자리가 잡히게 되거든요. 이런 선택을 하지 않고 중위권 여자가 노처녀가 됐을 경우에는 같은 중위권 노총각 남자들을 무시하면서 자신의 자존감을 유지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부분의 여자가 자기 객관화가 어려운 이런 이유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